할렐루야. 아, 주 안에서 사랑하는 국내외 형제 자매 그리고 동역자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과 사역 위에 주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재단법인 엘림월드미션 대표 박완중 목사입니다. 오늘은 재단법인 엘림 월드미션이 어떤 부름을 받고 일하고 있는지 간단히 설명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주께서 성경을 통해 예언하신 징조들이 지구 곳곳에 일어나고 주의 재림이 가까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적그리스도가 출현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만큼 거짓 선지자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처처에 크고 작은 전쟁들이 일어나고 기근, 지진, 전염병, 테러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믿는 이들도 믿음을 배반하고 사단의 미혹을 받아 육의 사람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이때를 위해 하나님은 부족한 종을 중심으로 이천칠 년도에 재단법인 엘림 월드미션을 세워주셨습니다. 주의 뜻을 따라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재단 안에 여러 부서를 두게 되었는데요. 첫째, 진리의 말씀을 바로 깨닫고 교회에 전하도록 목회자를 훈련하는 성경훈련원이 있습니다. 성경훈련원에서는 각 교회들을 담당하고 있는 목회자들을 중심으로 단단한 양식인 신부단장의 말씀을 배우되 옛것과 새것, 그리고 그림자와 실제를 구별하여 전하는 천국의 서기관으로 훈련되는 곳입니다. 둘째, 국내외 많은 목회자와 교회에 전할 강사를 훈련하는 엘림 연수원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많은 강사들이 배출되고 있습니다. 셋째, 젊은 청년들을 깨우기 위해 준비되는 기독청년연합인 씨와이유가 있습니다. CYU 청년단체를 통하여 젊은이들이 말씀과 기도와 거룩한 교제로 훈련되고 있으며 여러 나라 청년들과도 함께 연결하여 청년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일을 합니다. 넷째, 주께서 마지막 때 내려주신 사명, 곧 신부단장의 사역을 전 세계로 확대하기 위하여 엘림 해외 선교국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마지막 신부단장의 사역을 위해 사역을 영상으로 전달하는 미디어 선교국, 문서 선교국, 중보기도회, 엘드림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현재 전국 큰 도시를 중심으로 성경훈련원 분원들이 있으며 미국과 브라질, 아르헨티나, 중국 등 여러 나라로 어, 확장되고 있습니다. 사역의 핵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께서 세상 죄로 죽으시고 부활하신 때로부터 구원의 복음이 전 세계로 전파되었습니다. 현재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어 나라마다 지역마다 교회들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가 되니 사탄의 미혹의 역사는 극에 달하고 수많은 별들인 교회가 믿음을 배반하고 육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초림 예수님은 죄인을 구하러 오셨습니다. 그러나 재림 예수님은 의인을 구하러 오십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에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엘림 월드미션은 초림 예수님에 앞서 세례 요한이 오실 길을 평탄케 함과 같이 재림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진리의 사역을 합니다. 잘못 이해되고 가르쳐진 강단의 말씀을 진리의 핵심으로 바로잡고 성도의 소망을 땅이 아닌 하늘로 이끄는 내비게이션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다시 오실 예수님은 신랑으로 오십니다. 성경의 기록대로 신랑이 오면 준비된 신부에 얼마를 취해야 갈 것이고 얼마는 남게 될 것입니다. 신부가 어리면 결혼할 수 없으므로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는 신랑의 뜻대로 잘 자라가야 합니다. 자람은 곧 양육이고 연합이며 단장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의 새 예루살렘 성은 신랑 예수께서 원하고 사랑하는 신부요 거룩한 도성입니다. 엘림 월드미션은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원하시는 신부, 곧 예루살렘 성의 건축에 대한 설계도를 정확하게 알리는 사역입니다. 설계도를 모르고 건축을 한다면 준공이 되지 못하고 부서져야 합니다. 신랑 되신 그리스도가 오실 때 어떻게 단장되어 있어야 함은 매우 중요한 일이 됩니다. 복음이 계속 전해지는 가운데 다시 교회에 예언되고 전파되어야 할 신부단장의 말씀은 말세의 가장 중요한 사역이 됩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신부로 단장되어 하늘로 끌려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이 준비되지 않아서 땅에 남겨지게 되며 열심히 단장한 사람들이 사라졌다는 소식을 땅에서 듣게 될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예수는 믿고 구원을 받아 교회는 다니지만 참 진리의 말씀을 듣지 못해서 미혹을 받아 유리방황하고 있습니다. 많은 종들까지도 미혹을 받아 육신을 따르는 어둠의 일꾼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성령과 진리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주 예수께서 곧 오십니다. 요즘 요한계시록을 많이 공부하지만 요한계시록의 결론도 결국은 신부단장입니다. 교리적으로 계시록을 다 안다 하여도 신부로 단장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신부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고 교회의 결론이며 사역의 결론이고 구원과 심판의 결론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마지막 때 부르신 것은 신랑 되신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길을 예비하라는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주께서 여러분을 만날 기회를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마라나타, 주 안에서 사랑하며 평강을 축복드립니다.